보이넥스트도어 알아보기. 근데 딱 태사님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상이다. 여자들이 좀 좋아하는, 좀 차가운 이미지의 상. 뭔지 알죠? 딱 명지현님 딱 보면 딱 그냥 <laughs> 딱 애교 많은 그런 스타일이신데? 명지현님은 딱 애교 많은 스타일이신가 보네. 그죠? 버섯이 인간을 왜 평가하냐고? 나갈래? 그러니까 애교 많은 상이셔. 아, 이분도 좀 애교 덩어리네. 운학님도 애교 덩어리네. 운학님도 살짝 애교 덩어리네. 느낌이 벌써 그냥 이거 하트 그린 거부터가 그냥. 저는 성우님이 제일 잘생긴 것 같은데? 특히 잘생긴 사람으로 언급되면 이안을 내세우는 등 멤버들이 이안의 비주얼을 칭찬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다. 저는 성우님이 더 잘생겼어. <laughs> 저는 성우님이, 나는 성우님이 더 잘생긴 것 같은데? 이안님, 잘생겼다. 멤버들이 왜 이안님 잘생겼다고 한 줄 알겠어. 이안님은 남자가 봤을 때 진짜 잘생겼어. 남자가 봤을 때 잘생긴 얼굴이야. 이목구비 뚜렷하시고, 뭔가 좀 그 남자다운 그 느낌이 있는데? 나는 성우님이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했는데, 다시 보니까 좀 다르네? FX에 핫썸머를 줬어? 오, 잠깐만. 오, 오, 어머, 오, 춤 잘 추네. 오, 오, 아, 이건 꽤 놀라운걸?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서 운학이 시험을 보는 응시장까지 사생팬이 따라 들어가 플래시를 터뜨리면 아, 이거는 운학님 잘못이 아니네. 이건 논란도 아닌데? 이건 논란이 아닌데? 이거 얘네 팬들이, 제 사생팬 애들이 잘못한 거지. 이게 왜 논란으로 돼 있어? 이거 뭐 운학님 뭐 논란이 아니네. 야, 근데 그 수능 시험장까지 가서 그 플래시를 터뜨리는 건 좀 너무하다. 그거는 팬이 아니지. 팬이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모든 멤버가 제왕절개로 태어났다? 야, 이건 특이하다. <laughs> 이건 진짜 특이하다. 모든 멤버가? 직접 제왕 넥스트 도어라고 <laughs> 자칭하며 자랑스럽게 생각하기도 한다. 제왕 넥스트 도어? 아니, 그래요? 본인들이 직접 제왕 넥스트 도어라고 얘기하고 다니죠? <laughs> 아, 좋은 뜻이지. 아, 제왕이라는 뜻이 좋은 뜻 있으니까. 이거는 좀 멋있으신데? 보넥도 요즘 겁나 인기 많다고요? 점점 올라오고 있어? 그런 것 같아. 왜냐면 내 방에서도 보넥도 노래 틀어달라는 친구들 많더라고.